가족의 일시 귀국으로 외로움을 잊기 위해 떠난 브롬톤 자전거 여행. 워싱턴 D.C riding을 시작합니다. 백악관, 대한제국 공사관, 로크릭 공원을 거쳐 메릴랜드 주 경계와 버지니아 주 경계까지 가보았습니다. 워싱턴 D.C 브롬톤 자전거 여행. 다음엔 어떤 곳을 가게 될까요? 버지니아주 웰컴 사인을 떠나 다시 캐피톨 크레센트 트레일을 따라 남하합니다. 이번 목적지는 버지니아주 맛집으로 알려진 Pho 75입니다. 일정상 점심 먹을 여유가 없어 한 끼를 건너뛰었기 때문에 매우 시장한 상태입니다. Pho 75는 버지니아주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금 보이는 돌다리를 건너가야 합니다. 다리를 올라가는 길은 계단으로 되어 있어 자전거에서 잠시 내렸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 지하철 계단처럼 자전거 통행용 레일이 있어서 비교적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버지니아주에 들어서자 높은 빌딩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버지니아주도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별로 가파르지도 않은 언덕을 만나 살짝 고전했지만 쌀국수의 고기와 뜨뜻한 국물을 머리에 떠올리며 약 20분을 최선을 다해 달렸습니다. Pho 75는 워싱턴 D.C 교민 사이에서 가성비 맛집으로 유명한 쌀국수집입니다. 모든 손님들이 다 카운터에서 주문을 해서 저도 줄을 섰는데 dine-in은 바로 자리에 앉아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목이 너무 말라서 코코넛과 다이어트 코크를 시켰습니다. 오랜만에 마시는 코코넛이 참 맛있네요. 저는 양지와 힘줄 등이 들어가 있는 3번 메뉴를 레귤러 사이즈로 주문했습니다. 취향에 따라 숙주와 채소를 넣는데 줄기는 먹지 않아 입만 뜯어냈습니다. 베트남에서 먹을 때처럼 젓가락을 라임으로 닦고 맛있게 먹어줍니다. 다년간 베트남 경험이 있는 저에게 있어 현지에서 먹을 때만큼은 아니었지만 단백질도 충분히 포함되어 있고 나트륨도 보충할 수 있어 Pho 75에 온 건 정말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다시 DC로 돌아갑니다. 아직 시간 여유가 있어 내셔널몰과 캐피톨을 보고 가려 합니다. Pho 75에서 내셔널몰까지는 약 15분, 배도 채웠으니 여유있게 달려갑니다. 알링턴 국립묘지 입구를 지나 메모리얼 브릿지를 건너면 내셔널몰에 속해 있는 링컨 기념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곳도 지난 3월에 방문했던 곳이지만 리플렉팅 풀이 청소 중이어서 제대로 된 모습을 보지 못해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날이 살짝 흐리긴 했지만 연못에 반사된 워싱턴 모뉴먼트를 볼 수 있었습니다. 리플렉팅풀 구경을 마치고 지난번 못 들렸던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곳은 1950년부터 1953년까지 3년간 지속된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을 기리기 위해 조성된 공간으로 다양한 조형물을 통해 참전용사와 전사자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Wall of Remembrance에는 한국전쟁에서 전사한 미군 36,574명과 카투사 7,114명의 이름을 새겨놓았고, 맞은편에는 평화를 찾은 한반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기억의 연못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연못 한쪽에는 Freedom is not free라는 유명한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 기념물에서 꼭 봐야 하는 볼거리는 순찰 중이라는 제목의 조각상인데 19명의 다양한 인종으로 구성된 미군이 악천후 속에서 순찰하는 모습을 실제 인물을 기반으로 생동감 있게 만들었습니다. 조각상 왼편에는 Mural Wall이라는 벽이 있는데 19개의 조각이 이 벽에 반사되어 전쟁 전 남북을 나누던 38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날이 흐려서 잘 비치진 않네요. 생판 모르던 우리를 위해 희생한 미군에게 경의를 표하며 다음 목적지인 토마스 제퍼슨 기념관으로 향합니다. 링컨 기념관에서 제퍼슨 기념관 가는 길이 포토맥 강을 조망하며 달리기 가장 좋은 코스입니다. 이곳에서도 안에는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사진만 남겼습니다. 토머스 제퍼슨 기념관을 떠나 DC에서의 마지막 목적지인 미국 국회의사당으로 향합니다. 제가 미국에 있는 많은 도시에서 자전거를 타본 건 아니지만 가장 자전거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DC에 오시면 어떤 형태로든 꼭 한번 자전거를 타보시길 추천합니다. 가는 길에 워싱턴 모뉴먼트가 보여 잠시 멈춰 사진 한 장을 남깁니다. 이곳이 지난 여행에서 찍지 못한 동쪽의 에덴 로켓이라는 건 우연입니다. 여기서부터 유니언 스퀘어까지는 자전거로 10분, 스미소니언 협회 앞을 지나 미국 국회의사당을 바라볼 수 있는 유니언 스퀘어에 도착합니다. 캐피톨을 배경으로 기념사진을 찍고 D.C 브롬톤 마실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주행거리는 대략 55km, 약 6시간 동안 워싱턴 DC에 있는 주요 명소를 돌아다녔습니다. 해가 지는 워싱턴 DC를 뒤로하고 내일 목적지를 향해 이동합니다. 뉴욕으로 이동하기 위해 유니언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미국에서의 첫 기차 여행. 워싱턴 뉴욕 구간 열차는 어떤 모습일까요?